어, 하나님의 생각으로 살기라는 어, 제목으로 어, 이렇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 생각을 내려놓고 어, 하나님 생각으로 살길 바라는 마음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사야 어, 오십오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 이렇게 주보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어, 함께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네, 어, 저희가 이렇게 세상을 살면서 어, 하루에도 이 생각 저 생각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쓸데없는 생각을 많이 하고 사는데요. 생각으로 끝나버리고 마는 그런 게 너무 많잖아요. 실천하지 못하고 어, 그런 시간을 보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삶 속에서 어, 저희가 주님을 몰랐을 때하고 알았을 때하고 어, 이 생각하는 게 다르잖아요. 주님을 몰랐을 때 저는 세상에서 어떻게 잘 살아야 될까, 어? 그런 염려와 걱정과 이렇게 살았지만, 저희가 이제 주님을 알고 어, 우리 주님이 저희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어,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말씀을 통해서 어, 하나님의 계획과 목표를 알고 있, 있기에 어쨌든 그 길을 닮아가려고 이렇게 하는데, 그, 그 과정을 사탄은 끊임없이 저희의 길을 붙잡고 있죠. 그렇지만 저는 말씀으로서 어, 이제 그 길을 하나님 뒤에 따라가는 그런 삶을 생각하겠어. 그래서 어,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 생각으로 살게는 주, 제목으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그 다음 구절로 이렇게 열왕기하를 보면서 어, 어, 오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인데요. 좀 나눠가지고 읽으면서 어, 함께 어, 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열왕기하 오 장 어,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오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람 왕의 군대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이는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으매 그가 나아만의 아내를 수종들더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나병을 고치리라 하는지. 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이렇게 말씀을 함께 성도님들과 읽었습니다. 어, 아람의 지금으로 치면 총사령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총사령관 나아만이 어, 나병에 걸렸잖아요. 나병에 걸렸는데 어쨌든 적국에 잡혀온 어린 여종이 말을 듣고 과연 어떤 생각을 했을까 그런 마음을 좀 가졌어요. 어쨌든 적국으로 잡혀왔지만 그 아이의 마음과 행실을 봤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집에 어 이렇게 일을 할 때 그 모습을 보면서 그 아이의 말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믿고 정말 이 당시로 치면 어 사이가 안 좋은 적국, 적국이에요, 서로. 지금으로 치면 적대국인데 어, 그 아이가 잡혀와서 과연 그 아이를 절박함도 있겠죠. 절박함도 있었고 그랬지만 그 아이의 말을 믿고 이제 그 아이의 말을 믿고 이제 나아만이 이제 이제 그 다음 구절을 이렇게 읽어보시면 이제 왕한테 이제 그 아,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그럼 그 다음 구절을 한번 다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부터 육 절을 함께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 절부터 육 절 함께 읽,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다이다 하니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십 달란트와 그 육천 개와 의복 열 벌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렀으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그의 병, 네, 나아만이 아랍, 네, 나아만이 그 아랍 왕한테 이렇게 이제 보고하는 과정입니다. 이러저러해서 이렇게 하겠다는 상황인데요. 어, 엄청나게 갖고 가죠. 어, 이거를 이렇게 적대국으로 그 병을 낫기 위해서 엄청나게 갖고 갑니다. 그래서 왕한테 이렇게 허락을 받고, 어, 어쨌든 총사령관을 적대국으로 보낸다는 것은 쉬운 일도 아닐 텐데요. 어, 정말 아끼는 사령관이니까, 어, 적대국에, 어, 준비를 많이 해서 이렇게 보냅니다. 그런 과정인데요. 그래서, 음, 그 당시 이렇게 보면 그 이제 사마리아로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유-, 수도가 사마리아입니다. 그래서, 어, 북이스라엘 그 당시 여호라 왕이더라고요. 그, 그래서 그 시절은 정말, 어, 좋지 않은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그 우상을 섬기면서 정말 그들이 하나님을 외면하고 그런 좀 안 좋은 상황인데, 정말 그 솔로몬과 그 좋은 과정을 지고 이제 최악의 지금 과정으로 이제 멸망의 길로 가는 그 과정이잖아요. 지금 이렇게 보면, 어, 그래서 이제 어쨌든 그 와중에 이제, 어, 적대국으로 준비를 해서 이렇게 보내게 됩니다. 어, 그래서, 어, 칠 절하고 팔 절 함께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하고 팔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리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덤벼 치부하려 함인 줄 알라 함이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자기 옷을 찢었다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어찌하여 왕을 그 사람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 알리다 하니라.
네, 약한, 약한 왕국에 강한 왕이 상황을 낫게 해달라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좀 성경 말씀을 좀 벗어나서 다르게 얘기하면 좀 협박하는, 너는 어떻게 이런 상황이니까 낫게 해줘야 돼, 그렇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약한 왕 입장에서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런 마음이 지금 약해진 왕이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이런 상황을 들었을 때는 자기 자신을 보고 있잖아요. 왕이 스스로 왕이 자기 자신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보는 왕이었다면 어, 기꺼이 두려움 없이 와서 낫게 해주겠다 이럴 수도 있었는데요. 지금 상황은 우상을 숭배하고 막 이런 과정이다 보니까 어, 정말 우리나라 겁박하는 거냐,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엘리사 선지자가 이제 보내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마리아에서 엘리사 선지자 이, 있는 곳까지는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거리 정도라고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거리까지 어쨌든, 어, 또 이동을 해야 하는 그런 과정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음, 그 과정을 또 다음 구절로 이렇게 해서, 어, 구 절, 십 절 함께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 집에 문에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하여 깨끗하게 하는지라. 네, 구 절부터 십 절 이렇게 보시면 어, 나아만이 이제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어, 엘리사 집 문에 이렇게 섭니다. 어, 나아만이 총사령관인데 문 앞에 섰을 때 당연히 뛰어나와서 반겼으라고 <laughs> 생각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약국, 약국이잖아요. 저희보다 약한 데를 왔을 때는 어 이게 뭐야, 내가 총사령관인데, 어? 이게 뭐지? 당황했을 것 같아요. 이거 자기 생각에 들어간 거예요. 내 생각에는 이 나라 왔을 때 이런 대접을 받으려고 내가 온 거 아닌데 이게 뭐지? 하는 그런 과정을 지금 받고 있어요. 어, 그래서, 어, 그것도 본인이 나오지도 않고 누가 나왔죠? 부리는 종이 나왔죠. 그래서, 어, 집 앞에 섰는데도 본인은 나오지 않은 상태예요. 그것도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어, 요단강에 뭐 일곱 번 씻으라고 하는 그런 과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구 절, 십 절 이렇게 보면 어, 본인이 나와서 이제 그동안 그 시리아잖아요. 시리아에서는 주술하는 거 이런 것만 봤기 때문에 과연 이 나라 와서 그럼 그 과정을 겨우 그렇게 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어, 주술사 뭐 이런 걸로 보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어떻게 요단강에 일곱 번 씻으라 하냐, 겨우 이런 대접 받으려고 내가 왔나, 이런 과정이에요 지금. 어, 그래서 그 과정을 지금 그 나아만이 겪고 있어요. 그래서 나아만이 음, 그냥 갈 생각도 했는데요. <laughs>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지? 해서 이제 그, 그래서 이제 어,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함께 성도님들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일 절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강 아바나 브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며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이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려 함이까 하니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담그니. 네, 여기 말씀을 보면 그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어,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 와서 하나님 여호와 이름으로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노라. 어, 나아만이 그래도 그 하나님의 여호와 이름으로 부르고, 이 말씀이 이렇게 보면 어, 그 여종이 하나님을 믿는 어, 여종이었 것을 나아만과 나아만 부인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믿는 아이가 말했을 때 이렇게 오, 오게 된 거고요. 그 하나님의 여호와 이름으로 낫을 수 있다고 해서 어, 나아만이 이렇게 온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 보면 어, 십일 절에 이렇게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나아만이 하나님 이름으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날 수 있다고 해서 이렇게 왔어요. 그리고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분명히 날 수 있다고 생각으로 이렇게 왔어요. 근데 이제 그 과정이 내 생각에는 이렇게 들어가고 내 생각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그래서 이제 그 오직하면 어, 요단강보다 오히려 자기네 그 강이 더 좋다고 어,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겨우 저 요단강, 우리 강보다도 못한 저 요단강에 어? 자기가 해주는 것도 아니고 나오지도 않고 종을 시켜서 저기 들어가라고 하니 이거 뭐야 도대체. 화가 너무 너무 나버렸어요. 신하들이 아니었으면 그냥 돌아갈까도 했는데 이제 신하들이 어, 여기까지 온 김에 에? 그래도 해야 되는 거 아니나는 이제 말씀으로 이제 계속 뒤에 보면 있잖아요. 함께 읽었잖아요. 그래서 그 과정을 보면 이제 종들이 나와, 그 십삼 절에 보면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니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깨끗이 깨끗하게 하라 함이니까 하니, 어, 이제 나아만이 내려가서 어, 들어가게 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어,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어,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그 어린아이 살같이 회복하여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이후에는 저희가, 제가 이제 주보에 안 됐지만 이 나아만에 대해서는 성도님들이 많이 이제 어, 말씀을 보셨으라 믿습니다. 그래서 나아만이 이후, 이후에 이제 어, 많이 조, 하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은 이제 제가 오늘 주, 준비된 말씀에는 그 십사 절까지니까요. 그 과정이 어쨌든 나아만이 어, 적도국에 와서 어, 엘리사 선지자한테 어, 직접적으로 만나지 않는 상태에서도 어, 그의 말을 그냥 갈 생각도 했지만 어, 신하들과 한, 어, 말을 듣고 어, 요단강에 일곱 번 씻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어, 나만의 생각대로 했다면 어, 정말 그가 처음 생각했던 게 아니었잖아요. 어, 그렇지만 그 엘리사 선지자는 어, 하나님은 저희를 이렇게 볼 때 어, 우리가 너무 쉽게 모든 게 되겠지 하는, 그러니까 나아만처럼 하나님, 그러니까 내 생각이 들어가 버리면 이미 그건 끝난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어, 하나님을 믿고 이렇게 계속해서 하지만 아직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은 내 생각이 계속 들어가고 내가 앞장서려고 하고 본, 본능적으로 저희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런 삶을 사는 저희 그 보잘것없는 저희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어, 하나님의, 제가 여기 서수지 오기에는 하나님의 계획과 목표가 어, 이렇게 있다는 것을 어, 모르고 그냥 저 나름대로의 막 이렇게 어, 했던 부분이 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은 어쨌든 저희가 죄가 나타난 게 아니라 어, 저희를 통해서 하나님을 나타내고, 그리고 이제 저희 목표는 저희들과 이제 함께 하고 싶어하는 그런 하나님을 저희가 이제 알게 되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 과정을 저희는 이제 완벽하진 않지만 그걸 알고 계속 말씀을 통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가는 과정이잖아요. 어, 그래서 어, 하나님 어, 생각으로 살기라는 어, 이렇게 제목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다음 말씀으로 어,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어, 저희는 어, 하나님 앞에서 어, 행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등 뒤에서 어, 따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등 뒤에서 어, 저희가 따르는 것이고요. 어, 앵무새와 원숭이처럼 저희, 저희가 흉내내는 게 아니고요. 어, 저희는 어, 정말 하나님 등 뒤에서 오직 하나님을 생각하며 뒤따라가는 그런 어, 자녀입니다. 네, 네 번째로 넘어가면 그 잠언 십육 장 이렇게 삼 절하고 사 절, 아, 삼 절하고 구 절 말씀 이렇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십육 장, 어, 삼 절하고 구 절, 어, 주보 보시고, 어, 그대로 하, 하면 되겠습니다. 시작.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네, 어, 너의 행사를, 어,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어, 세상적 행사는, 어, 저희가 막 준비해서, 어, 이렇게 하잖아요. 그 행사를, 어, 저희가 준비하는 게 아니라, 어, 우리 주님께, 어, 그 행사를 맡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에서 여호와께 맡기라. 어, 네가 뭘 해놓고 하나님께 구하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을 하나님께 행사를, 어, 여호와께 맡기라. 어, 그러면 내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경영이잖아요. 어, 회사를 하는 것처럼 그 모든 경영은, 어, 그리하면 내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그래서 이제 구 절 말씀 이렇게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렇죠? 계획을 많이 하잖아요. 계획할지라도, 사람 마음으로 계획을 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것은 여호와시니라. 저희가 아무리 이렇게 저렇게 계획을 할지라도, 어, 그의 걸음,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어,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절 더 읽으면 그 십육 장 삼십삼 절 이제 주보는 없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네, 모든, 모든 일을 작정하시는 분은 여호와십니다. 그래서 작정이잖아요. 아무리 저희가 이렇게 저렇게 해도 모든 작정은, 어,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어, 어, 제가 그 오늘 식사 당번 자매님들한테 부탁을 드렸어요. 다를 때보다 조금 빨리 좀 하셔야 될 것 같다고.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어, 이제 두 번째다 보니까 음, 제가 준비한 말씀은 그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어, 어쨌든 단에서 어, 주님의 말씀을 좀 더 더 열심히 준비를 해서 어, 더 나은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도드리겠습니다.